일 번 x, x가 이 플러스 루트 삼이고 이제 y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래. 그래서 요걸 구하시오라고 했네. 우선 통분을 먼저 해야 되니까 여기다 y제곱 곱하고 y제곱 곱하면 이렇게, x제곱 곱하고 x제곱 곱하면 이렇게. 그럼 이제 x제곱 y제곱 분의, 그다음 위에는 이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지, 그지? 어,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면 될 것 같아. 어, 이건 어차피 xy 전체 제곱이랑 똑같은 거고. 자, 분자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야, xy 두 개 곱한 거는 두 개 곱하면은 얘랑 얘랑 곱하면 합차니까 제곱 빼기 제곱해서 사 빼기 삼이잖아, 그지? 그래서 일이 된다. 그럼 일 제곱에다가, 자, 그럼 요거는 일이었어. 그럼 삼 이렇게 써놓게. 이렇게. 두 근의 합은 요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사가 되겠지, 그지? 사 세제곱하면 육십사고 여기가 사가 들어가겠네. 그러면 육십사 빼기 십이니까 오십이가 되겠네. 어, 그래서 이 번이 정답. 자, 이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우선 이거 전개를 전부 다 해봐야 되는데, 어, 이 친구 전개하면은 이십칠 엑스 세제곱에 삼 요거 제곱 요거 플러스, 아이고 제곱을 잘못 썼다. 이거 제곱 이거 플러스 삼 이거 이거 제곱, 그 다음에 b 세제곱이니까 팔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지? 계산하면 구, 삼, 이십칠, 오십사 이거 맞고, 그 다음에 구니까 구십팔 곱하기 삼이니까 어 이거 틀렸네? 뭐야 이거? 아, 내가 잘못했다. 이거 제곱하면은 구, 삼십육. 어, 맞네. 일 번 맞네. 그 다음 이것도 똑같은 공식이야. 똑같은데 이거 마이너스인 것 뿐이지, 그지? 어, 그럼 이거 세제곱, 그 다음에 삼 이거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x 갖다 줬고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세제곱이니까 바로 마이너스 이십칠 y 세제곱 제곱. 그럼 얘는 어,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y, 그 다음에 요거는 구, 삼, 이십칠. 어, 얘는 맞네. 자, 이거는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이렇게까지 되고, 그지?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어, 이거 두 배 해야 되는데 이거 두 배 안 했다. 얘 틀렸다. 어, 답이 삼 번이 되겠네. 이것도 곱한 다음에 두 배 해야 되고, 곱한 다음에 두 배를 해줘야 돼. 음. 그 다음 이거는 이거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공식이지, 그지? 그래서 a, a, 아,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아니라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아이고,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공식이지, 그지? 얘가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이니까 이거 세제곱 빼기 이거 세제곱 맞지, 그지? 이것도 이거 세제곱 더하기 이거 세제곱이니까 맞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야. 자, 삼 번 문제. 자, 이게 영일 때 이거가 성립할 때 이걸 구하시오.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잖아. 그지? 근데 얘가 지금 영이라 그랬어. 얘가 영인 거고, 영인 거고, 그러면 얘가 이십이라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십, 그지? 얘가 마이너스 이십, 얘가 영 돼야 되니까. 그지? 그러면 이로 나누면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마이너스 십이래.
근데 요걸 구하는 건데 요거는 요걸 그대로 제곱해보면 되거든. 요거 제곱. 얘를 제곱해보면 제곱 제곱 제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 그 다음에 곱한 다음에 두 배지. 그 다음 곱한 다음에 두 배고 그 다음에 곱한 다음에 두 배. 이렇게. 그럼 요거를 이 에이, 비, 씨로 묶으면 여기 b만 남고 여긴 c만 남고 여기는 a만 남겠지. 이렇게. 근데 여기서 얘가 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아까 영이라 했잖아. 이게 영이라서 또 사라진단 말이야. 그지? 얘가 아까 마이너스 십이었지. 그럼 얘는 백이 되겠지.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자, 사 번. 얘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는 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어, 판별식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어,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k는 일 이하네. 어, 그래서 음, 일 번이 정답. 다음 오 번 문제. 어, 이 친구를 치환해서 인수분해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지? 어, 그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육 에이에이 여기 이, 삼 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그럼 a 빼기 이, a 플러스 삼 이렇게. 근데 a가 얘였으니까 다시 돌려주자. x제곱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x. 인수분해 더 하기 전에 우선 이 친구는 여기 있으니까 되는 거고, 네? 이 친구도 여기 있으니까 되는 거고, 인수분해 더 해주면 이 친구는 다 할 수 있지, 그지? 중학교 거니까. 이렇게 되고, 그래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다 있지, 그지? 오 번이 정답이네. 자, 이 차 방정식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그럼 두 근의 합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돼. 두 개 마이너스 a분의 b 해주면 어, 이가 되겠네, 그지? 두 근의 곱은 음, a분의 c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통분해서 더해야지, 그지? 여기다 베타 플러스 일, 여기다 베타 플러스 일, 어, 여기다가 알파 플러스 일, 여기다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자, 분모는 전개해서 한번 적으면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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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해주면 돼. 전개하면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 어, 분자는 이것도 전개해서 적으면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이렇게 돼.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랑 이 친구는 곱셈공식 변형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그치? 어, 그대로 아까 요것들 대입만 해주면 이 제곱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삼, 이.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을 해주면 이게 삼인데 이분의 육, 이분의 육이잖아. 삼이니까 이분의 육, 얘랑 계산하면 이분의 삼. 자, 그러면 이게 구인가? 어.
이렇게 번분수 어, 분자는 분자끼리 약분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일분의 육. 음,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칠 번 bx를 어, 얘로 나눴을 때 인수분해 바로 해서 적을게. 어, 몫이 얘래. 얘도 인수분해 바로 해서 적을게. 음, 이거고 어, 나머지가 얘라 그랬으니까 ax 플러스 b다 이렇게. 근데 px가 얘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는 여기다 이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대입해보면 삼, 일, 이 대입하면 삼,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인가? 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 어, 얘가 영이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근데 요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십팔이잖아. 이항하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십팔, 삼 번이 정답. 자, 팔 번 문제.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두 실수 x, y에 대해서 사 엑스와이를 구하시오. 자, 얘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자, 이거는 이거의 켤레복소수니까 이 플러스인데 요거 허수 부분 부분만 바꾸면 되겠다. 이렇게, 그지? 아, 그럼 사 엑스랑 이랑 같아야 되지. 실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얘랑 어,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따라서 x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같아야 되니까 x 플러스 y가 삼이 돼야겠네. 자, 얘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항해주면 y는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서 이분의 오가 되겠다. 자, 엑스와이랑 곱하고 사 곱하니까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사까지 곱해주면 사 번이 정답. 자, 구 번 문제. 자, 구 번은 이거를 인수분해해서 대입을 해도 되고 살짝만 변형하고 대입을 해도 돼. 인수분해 끝까지 할 필요는 없고, 자, 이 친구는 완전 제곱식 그 변형 있잖아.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와이제곱 이렇게 변형할 수 있고, 거기에 추가로 얘를 더해야 되잖아. 얘다 더하면 얘가 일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 상태로만 해도 괜찮아. 이 상태로만. 그냥 아니면은 이 친구를 또 변형을 해도 되거든. 이 친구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 음, 그거에 어, 제곱해주고 이건 xy 전체 제곱이지. 어, 이렇게만 하고 대입을 해도 괜찮아. 자, x랑 y 더한 건 지금 사거든. 얘 사 제곱하면 십육. 자, 다 x랑 y 곱한 건 얘랑 얘랑 곱하니까 합차 공식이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구 아이 제곱. 그러면 사 더하기 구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사 더하기 구니까 십삼. 얘가 십삼이 되고 계산을 하면 이십육. 그지? 십육 빼기 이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 제곱해야 되니까 백 빼기 xy 곱한 게 방금 십삼이었지. 십삼 제곱하면은 백육십구 빼면 마이너스 육십구. 이 번이 정답이다. 십 번. 아, 자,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거 나머지 정리지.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어, 나머지 구하는 방법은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의 값을 대입만 해주면 돼. 자, 여기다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 이십칠분의 팔. 삼분의 이 집어넣어주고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빼기 일. 음.
자, 계산해주면 이십칠분의 자, 팔, 여기다 삼, 삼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고, 여기다 구, 구 곱하면 되니까 구, 사, 삼십육. 자, 빼기 이십칠 해주면 되니까 이십칠분의 자, 사십사에서 이렇게 하면 얼마야? 삼십구 빼면 되나? 이렇게? 예, 그럼 이십칠분의 오, 어, 이 번이 정답. 십일 번 이차함수 요거의 그래프랑 x축과의 교점을 알파 콤마 영, 베타 콤마 영이라고 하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영 집어넣었을 때 x절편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니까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이거고, 두 근의 곱이 a분의 c 해서 이거네. 그지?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알파랑 베타가 요 방정식의 근이란 얘기야. 근데 이렇게 식이 이렇게 뭐 이 차 이상의 식이 나오면 알파랑 베타를 대입해가지고 그 식을 써먹는 게 좋다 그랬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이거든. 이렇게. 그럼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일도 영이란 말이야. 이걸 좀 활용을 한번 해보면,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 있지, 이만큼. 음. 요걸 내가 알파로 묶으면 알, 알파 제곱으로 묶으면 얘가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이거든. 이렇게. 근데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가 이거 이항해보면 일이거든. 얘가 일. 그럼 얘가 일에다가 알파 제곱이니까 그냥 알파 제곱이야. 그럼 얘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여기 알파 제곱이랑 알파 제곱 더하면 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더하기 일 되고, 똑같은 논리로 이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서 이걸 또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지금 알파 제곱은 이거 이항해봐. 어, 그래서 알파 제곱이 뭐냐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야. 그럼 여기 이가 있으니까 이 분배해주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인 거고, 똑같은 논리로 얘도 증명, 아, 똑같이 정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전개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얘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십일, 일 번이 정답이 된다. 자, 십이 번. 어, 여기 직사각형에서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우선 쌤 같은 경우는 이 대칭축을 먼저 구하는 음, 타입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대칭축이 여기 사야, 사. 여기 사. 딱 중간이 사고, 그 다음 길이를 미지수로 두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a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 좌표가 사 플러스 a가 되거든. 여기 x좌표가. 그럼 여기 x좌표가 사 플러스 a니까 그걸, 아이고 뭐야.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y좌표가 나오겠지, 그지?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 좀 해볼게.
이렇게. 그럼 정리하면은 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 팔에 삼십이 플러스 팔 에이, 이렇게 팔 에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네. 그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육이네. 이렇게. 자, 끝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얘잖아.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육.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가 a니까 이 전체 길이는 이에이일 거 아니야? 이에이. 그럼 얘랑 얘랑 더한 게 더한 게 두 배 되면 둘레잖아. 이 더한 거에다가 두 배, 더한 거에다 두 배 하면. 그럼 두 개 더해서 두 배 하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삼십이. 어, 요거의 최대값 구해주면 돼. 뭐 완전 제곱식 만들어도 되고, 그지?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반의 제곱 더하고 빼기 일 얘랑 곱해서 나가고 이렇게. 그럼 이거 완전 제곱식 묶으면 이렇게 되고 a가 일일 때 최대값 삼십사를 갖는다. 사 번이 정답. 자, 이차함수 그래프랑 얘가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럼 연립한 방정식이 있을 텐데 걔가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안 만나잖아, 그치? 그럼 두 개 빼면은 지금, 아이고, 어, 지금 이 식에서 이 식을 빼고 있는 중이야. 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고 있다. 오엑스에서 삼 엑스 빼고 마이너스 m 플러스 오는 영이 되면서 이 친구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다. 그럼 이엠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다. m은 이분의 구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지금 사 점 오인가? 그지? 사 점 오. 그럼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네. 그지? 아, 그럼 자연수 m의 값의 합은 요거 더하면 오 더 어, 십이네, 십. 이 번이 정답. 십사 번 양수 a에 대해서 이거의 최소값이 일이다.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우선 이차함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그려주고 어, 여기 대칭축을 먼저 구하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니까 x는 삼이잖아. x는 삼 이렇게. 근데 영부터 a까지라고 했으니까 영은 당연히 이쪽에 있을 텐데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자, 두 케이스 다 따져봐야 되는데 우선 봐봐. 여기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풀어도 돼. 상관없어. 선생님이 여기다 삼을 넣어볼게. 이 높이 삼 넣으면 구 빼기 삼, 육, 십팔 더하기 a 더하기 오. 그럼 a에다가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 여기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한번 해볼게. 자, a가 만약 여기 있다고 쳐보자. A가 만약 여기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만 그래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a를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이 일이 나와야 되거든. 어. 선생님 여기다 그럼 a를 넣어볼게. 이렇게 되고 얘가 일이 돼야 되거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사가 영이 되면서 a는 일 또는 a는 사가 나와. 이거 인수분해하면 나오겠지? A가 일 또는 사가 나온다. 근데 지금 이, 이 케이스는 a가 삼보다 작은 케이스잖아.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a가 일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a가 일인 게 하나 나왔고, 만약에 이제 대칭축이 여기가 아니라 대칭축이 요거 삼을 지나서 어, 어디 갔어? 삼을 지나서 한 이쯤 있다고 쳐보자. 이게 x는 a라고 하면은 그래프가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형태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럼 최소값은 얘가 될 거 아니야. 얘가 얘가 제일 낮으니까. 그럼 a 빼기 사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a는 그럼 오가 되는 건데 이제 a가 여기 있으니까 삼보다 큰 거 맞잖아. 그래서 오하고 일 두 개라서 두 개 더하면 삼 번 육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서술형 일 번. 자, 이런 건 우선 얘를 x로 나눠야지, 그지? X로 양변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 x 빼기 x분의 일은 사가 된다. 이 친구는 변형에 통해서 x 빼기 x분의 일의 세제곱 삼, x 빼기 x분의 일이지, 그지? 어, 여기다 사원 대입하면 육십사 플러스 사, 삼, 십이. 그래서 칠십육이 정답이야. 다음 서술형 이 번. 등식 얘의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우선 x에다가 일 한 번 집어넣는 거지, 그지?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네, 하나가. 마이너스 일 세제곱하면 이렇게. 일 집어넣으면 에이 원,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래가지고 에이 십까지 가겠지, 그지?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쌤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요거 세제곱이니까 음, 마이너스 삼 세제곱이네, 그지? 마이너스 이십칠. 그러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아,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이제 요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쌤이 요거랑 요거를 음, 두 개를 빼볼게. 여기서 이거 빼면은 이십육이 되지, 그지? 이거 빼면은 없어지고 빼면 이 에이 원, 에이 쓰리 이건 다 사라져, 이렇게. 어, 더하기 땡땡땡 해서 에이 구까지 나온다. 그럼 내가 이제 이로 나누면 이걸 구할 수 있겠네. 정답은 십삼. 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어, 얘로 나눈 나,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우선 얘를 영으로 만드는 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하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하고 곱해서 올라가고, 자, 두 개 더하면 사분의, 얘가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십칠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써야 돼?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은 자, 얘로 조립제법 했으니까 x 플러스 사분의 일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 여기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 나머지가 사분의 십칠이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구하고 싶으니까 여기서 사 묶어내서 얘도 곱해주는 거야. 묶어내서 곱해주니까 x제곱 빼기 사분의 오 이렇게 더하기 사분의 십칠 이렇게. 어, 그러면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야. 얘가 몫이야. 어, 얘가 나머지가 된다. 이렇게. 음, 이렇게 구해주면 끝나. 서술형 사 번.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는 과정을 좀 자세히 서술하라고 했네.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은 어, 파란색이지. 이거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얘가 C지, C. 음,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 전개를 해줘야 돼. A제곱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은 이거랑 이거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거 마이너스로 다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 얘는 에이비, 에이비, 마일, 마일 하면 되니까 에이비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 자, 얘는 제곱한 다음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이게 제곱하면 원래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마이너스 붙였으면 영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래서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중근 아니면 중근 아니면 이제 허근 두 개를 가질 텐데, 이게 좀 자세히 적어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에이비가 일이면 에이비가 일일 때 어, 판별식이 영이므로 어, 중근을 갖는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번째 에이비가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면 얘가 영보다 작음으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네. 자, 서술형 오 번 두 실수 엑스와이가 얘를 만족시킬 때 어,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쇼. 자, 우선 이 친구 y의 제곱분으로 좀 정리를 하면, 근데 y는 제곱한 게 실수를 제곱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거든? 얘가 y제곱이잖아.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따라서 x는 이분의 일보다 어, 작거나 같다. 자, 그럼 그 범위에서 그 범위에서 y제곱은 이거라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는 여기다 집어넣는다. 그럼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 빼기 사엑스, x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플러스 이지. 자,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십육 빼기 십육이니까 십사 이렇게 되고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x가 사일 때 얘가 최, 아니다, 이거 범위를 좀 따져봐야겠네. 그지? 여기 중간에가 사잖아. 큰일 날 뻔했다. 자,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고 범위 아까 구했으니까 이분의 일이 여기 있잖아. 그지? 그럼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만 그래프가 있는 거야. 이렇게만. 자, 그럼 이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되겠네. 자, 이분의 일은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자, 이분의 일 빼기 사의 제곱 빼기 십사. 자, 얘 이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의 제곱 빼기 십사. 그럼 사분의 사십구 빼기 십사. 근데 십사는 또 통분을 해야겠네. 그지? 사분의 사 곱하면 사십육, 오십육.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되겠네.
다음 서술 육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 이 표현은 알아야지. 자, 이 더하기 x랑 이 빼기 x랑 같은 값을 갖는다? 이거는 x는 이에 대해서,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란 얘기야. 그지? 뭐 대충 여기 x에 일만 넣어봐도 에프 삼이랑 에프 일이랑 같다 뭐 이런 얘긴데, 이만 넣어봐도 에프 사랑 에프 영이랑 같다 뭐 이런 얘긴데, 그럼 x는 이에 대해서 딱 대칭일 수밖에 없지. 그지? 어, 모든 실수 x니까, 모든 실수 x니까 이를 기준으로 조금 더 오른쪽 값, 조금 더 왼쪽 값이 똑같은 값을 가지는 거고, 반대로 x가 음수면은 얘가 왼쪽, 얘가 오른쪽 값이 되겠지만 똑같은 함수 값이 나오니까 높이가 똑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x는 이가 대칭이니까 어, 대칭축이 x는 이란 얘기야. 그럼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야? A 이렇게 생긴 거고, 아, 최고차항 계수가 이차항 계수가 일이라 했네. 일 이렇게 생기고 x 빼기 이의 제곱하고 이게 플러스 뭐 대충 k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얘기지. 근데 얘가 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구가 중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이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구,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게 그대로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이쪽이 영이 되면서. 그럼 이항했을 때 이제 이 상수항이 사라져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구일 수밖에 없다. K가 마이너스 구다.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에프엑스를 완성을 했네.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인데 걔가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즉 x절편, x절편을 찾으려고 y에다 영을 넣는 거지. 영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하고 이항하면 이거 이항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제곱해서 구 된 거니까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겠네. 그럼 x는 오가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렇게. 자, 그때 좌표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어, y좌표는 영일 수밖에 없지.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음, 끝이구만.